이처럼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의한 환산보증금 범위를 초과한다면 대항력은 유지할 수 있으나 우선변제권을 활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우선변제권을 활용할 수 없는 이 상가 임차인은 낙찰자가 보증금 전액을 인수하게 되죠. 그러니 상가 투자 시 임차인의 대항력 여부와 함께 상가 환산보증금 범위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이 환산보증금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상가 소액 임차인 보증금도 받지 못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경매 물건 중에 선순위 임차인의 주의사항과 이걸 활용하여 수익을 증가할 수 있는 방안, 이런 두 가지 방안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물건 중에서는 선순위 임차인과 후순위 임차인이 존재합니다. 후순위 임차인의 경우 낙찰되고 부동산의 낙찰자에게 해당 부동산을 정확하게 인도해야 합니다. 만약 이런 협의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인도명령 제도를 통해 강제 집행을 속행해서 점유를 강제적으로 이전할 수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경우 상가 임대차 보호법 십 년, 주택임대차 보호법 이 플러스 이 사 년 동안은 거주할 수 있으며 낙찰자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미배당 보증금을 전액 인수할 수 있어 무조건 나쁜 물건이다, 뭐 수익이 나오지 않는 물건이다, 위험한 물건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꼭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물건이 어, 지역별 최우선 변제금액 안에서 전부 배당을 받거나 혹은 선순위 임차인이 배당을 통해 낙찰대금에서 전액 배당을 받을 수 있다면 권리상 하자 없이 수익을 극대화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어려울 수 있으니 제가 예시화면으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대장TV 아바타가 A라는 부동산을 보게 됩니다. 해당 부동산은 말소 기준 권리보다 전입이 빠른 임차인이 있었으며 보증금 일억을 구성하고 있었죠. 아바타가 해당 물건을 조사해보니 A라는 부동산은 현재의 시세는 이억이었고 경매 입찰 최저가는 일억 삼천만 원에 진행하는 물건이었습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전입과 확정 전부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르며 배당 신청도 정상적으로 하여 전액 배당되는 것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아바타는 A라는 부동산의 경매 입찰을 참여하여 일억 오천만 원의 낙찰이 됩니다. 매각 허가 결정이 지나고 아바타는 입찰 보증금 십 퍼센트를 제외하고 나머지 잔금을 법원에게 내게 되죠.
그럼 해당 법원은 일억 오천만 원을 가지고 일 순위부터 돈을 나눠주기 시작합니다. 전입, 확정, 배당 전부 갖춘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보증금 일억을 전부 배당받고 권리는 소멸하게 됩니다. 이후 아바타는 시세보다 저렴하게 약 일억 구천만 원 정도를 구성하여 매도를 진행하게 되죠. 이렇게 아바타는 일억 오천만 원에 A라는 부동산을 취득하고 일억 구천만 원의 매도를 성공하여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낙찰대금 안에서 전액 배당되는 임차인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항력 있는 임차인들의 다소 함정들이 숨어져 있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주의해야 될 점을 총 세 가지 방안으로 정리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선순위 임차인이지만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거나 혹은 배당 요구 종기일을 지나서 신청한 케이스입니다. 선순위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았거나 혹은 배당 종기일이 지나서 신청을 했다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낙찰대금에서 한 푼도 배당받지 못하며 낙찰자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을 전액 인수하게 됩니다. 간혹 실수하시는 분들이 전입이나 확정은 체크를 하나 배당 요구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보지 못하거나 혹은 배당 요구 종기 이일까지 신청을 했는지를 간파하지 못하는 경우가 간혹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낙찰대금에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배당을 전혀 받지 못하고 낙찰자가 전액 인수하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필수적으로 배당 요구를 했는지와 배당 요구 종기 일까지 정상적으로 배당을 신청했는지를 밀도 있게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정상적으로 배당 요구는 했지만 배당을 한 푼도 배당받지 못하고 낙찰자가 전액 인수하는 그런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확정일자가 느리기 때문이죠. 확정일자는 돈 받는 대기표와 같습니다. 전입은 빠르지만 다른 채권 및 물건들보다 확정일자가 느려서 배당을 한 푼도 받지 못하고 낙찰자가 전액 인수하는 케이스도 나오게 되죠. 이럴 경우 선순위 임차인의 대항력은 유지되며 우선 변제권을 활용하지 못해서 낙찰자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을 전액 인수하게 됩니다. 그러니 꼭 주의하셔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확정일자, 즉 돈 받는 대기표도 빠른지 꼭 재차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을 요약해서 한번 말씀드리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즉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르게 전입한 임차인이 확정일자도 빨라야 됩니다. 이 확정일자가 말소 기준 권리보다 느리다면 돈 받는 대기표가 느린 거니까 낙찰자가 미배당 보증금을 전액 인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전입과 배당 요구는 했지만 확정일자가 안 받았다면 혹은 없다면 낙찰자가 이 또한 전액 인수하게 됩니다. 자, 이건 좀 번외적인데 가끔 저한테 문의 주신 분들이 많아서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확정일자는 말소기준 권리보다 빠른데 전입은 말소기준 권리보다 느려요. 혹시 대항력이 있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결론만 말씀드리면 대항력이 없습니다. 확정일자는 전입을 따라가니까 확정일이 빠르다고 해서 낙찰자에게 대항할 수는 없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는 상가 임차인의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주거용 부동산의 경우는 전입일을 기준으로 대항력 여부를 판단합니다. 상가의 경우는 사업자 등록일의 기준으로 대항력 여부를 결정하죠. 즉, 말소 기준 권리보다 사업자 등록일이 빠르다면 대항력이 있는 것이고, 말소 기준 권리보다 사업자 등록일이 느리다면 대항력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상가 임차인이 사업자 등록일, 확정, 배당까지 전부 대항력을 갖췄지만 환산 보증금액 범위에 따라 낙찰자가 대항력이 있는 상가 임차인의 보증금을 인수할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가 예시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상가 환산보증금 계산 방식은 보증금 플러스 월세 곱하기 백입니다. 서울에 있는 A라는 상가를 대장TV 아바타가 입찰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해당 상가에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 즉 말소기준 권리보다 빠른 사업자 등록, 확정, 배당 전부 갖춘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었죠. 보증금액은 사천만 원, 월세 사백만 원에 계약을 하고 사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바타가 해당 상가를 낙찰받게 됩니다. 하지만 낙찰대금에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이 배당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를 확인해보니 말소기준 권리가 설정된 이천십육 년도 환산보증금 범위를 벗어나 임차인의 보증금이 설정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되죠. 즉 이천십육 년도 상가 임대차 보호법상 서울은 사억 원 이하로 환산보증금 범위에 들어와야 하지만 임차인의 보증금은 월세 사백만 원 곱하기 백 플러스 보증금 사천만 원 합계 사억 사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우선 변제권을 인정받지 못하고 낙찰자가, 즉 아바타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보증금 사천만 원을 전액 인수하는 케이스가 발생되었죠. 이처럼 상가 임대차 보호법에 의한 환산보증금 범위를 초과한다면 대항력은 유지할 수 있으나 우선 변제권을 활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우선 변제권을 활용할 수 없는 이 상가 임차인은 낙찰자가 보증금 전액을 인수하게 되죠. 그러니 상가 투자 시 임차인의 대항력 여부와 함께 상가 환산보증금 범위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추가적으로 이 환산보증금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상가 소액 임차인 보증금도 받지 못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선순위 임차인들의 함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헷갈릴 수 있으니 제가 한번 요약해서 다시 한번 쭉 말씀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했는지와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배당 신청을 정상적으로 했는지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다른 담보 물권자들보다 확정일자도 빠른지 정확하게 확인하셔야 됩니다. 즉, 돈 받는 대기표도 빠른지 확인하셔야 된다는 이야기죠. 마지막 세 번째는 상가 임차인이 환산보증금 범위에 따라 우선 변제권을 활용할 수 있으니 말소 기준 권리의 설정 일자를 찾아 그 날짜에 환산보증금 범위를 확인하시고 우선 변제권의 효력이 있는지 꼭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 뭐 당해세나 임금채권 이런 것들로 인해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미배당금이 존재할 수도 있으니 당해세나 임금채권도 꼭 밀도 있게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대항력이 없다면 이 모든 것 전부 상관없습니다. 낙찰되고 전부 보증금은 소멸하게 되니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경매 물건을 투자할 때는 꼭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꼭 성공적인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